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서효원 노빠구 디스 시작해보겠습니다. 예쁜 여자가 팔십칠 년도 오월 십일에 경상북도 경주에서 태어나게 됐습니다. 대한민국 국적이고요. 키는 백오십구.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쪼만해? 생각보다 너무 작네. 아, 지난번에 보니까 현정화보다도 쪼만해 보이는데, 아이 쪼만 쪼만 딸컥딸컥. 이번에는 아쉽게 예선 탈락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해설하셨는데, 우리들의 어, 마음속엔 언제나 우리 그 서효원 씨가 일 등이야. 얼굴만큼은 전세계 일 등이지. 랭킹 일 등이야. 그것이 깜돌고 있네. 아니 이건 아이스커피 같은데요. 나도 아이스커피 좋아하는데 나중에 한잔해요. 아이고 이거 어머님 안녕하세요. 아, 이 서효원 씨 어머니구나. 반갑습니다. 아, 두 분이 굉장히 닮았네. 아유 잠깐 잠깐만, 자세히 보니까 현정화 씨다. 아이 미안합니다. <laughs> 아, 착각했어. 어. 어머 어머, 강아지 너무 이쁘다. <laughs> 귀여워. 효원아, 너 얘기하는 거야 너. 야, 기가 막히게 잘생겼다. 아이 너무 이쁘다. 효원씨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 있는 거야? 손목을 부상입고 아픈데도 이렇게 팬들에게 서비스하고 사인해주는 이런 정신, 이거 본받아야 돼요. 귀찮고 힘들어서 안 해주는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 효원씨는 언제나 팬들 앞에서는 웃으면서 사인해주고, 본인이 몸이 부서지고 박살나도 반드시 사진도 찍어주고 어? 사인도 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천사 같은 마음을 가진 분이에요. 지난번에 무슨 얘기까지 들었냐면 밥을 드시다가 어? 그 먹는 걸 멈추고 사람들 사인해주느라 그 밥을 못 먹고 그냥 어, 사인만 해주다가 갔다는 그런 얘기까지 내가 들었어.
디스님, 그거 진짜 사실이에요?
<laughs> 사실 구라야. <laughs> 아무튼 그만큼 엄청 착하다는 그런 얘기야. 아니 이게 누구야? 그 어, 탁구 삐약이, 어, 삐약이 탁구 우리 그 심유빈 아니야. 어, 너 때문에 효원씨 어, 이번에 국가대표 발탁 못된 거 아니야. 책임져. 나 얼마나 그 어, 티비에서 보고 싶었는데 목소리만 듣, 목소리만 듣느라 얼마나 슬펐는데 이거 다 너 때문이야. 책임져.
디스님, 심유빈 씨가 키가 백육십구라고 하고 칠십이 넘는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어, 음, 어머 그렇다면 용서해줄게. <laughs> 다음 편은 심유빈 편으로 가야 되나? 효원아, 너 얼굴이 아직 급식이래가지고 아직 맥주, 아니 맥주가 아니라 커피구나. <laughs> 아, 그럼 그렇지. 효원 씨가 맥주 마시고 그런 사람 아니야. 어, 어, 그러고 보니까 어, 커피 되게 좋아한다. 나중에 진짜 커피 한 잔, 어, 아이스 커피. 아이씨, 이거 뭐야 이거. 누구 손이야 이거. 누군데 이거. 남자애들 두 명, 양쪽에 남자애들 두 명 같아. 왜 너희들이 뭔데 효원 씨하고 손잡고 있는 거야 이거. 불쾌하게. 이거 범죄야. 잡혀가. 이거 체포야. 어? 너희들 구속되고 싶어? 어? 나저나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말이야, 탁구 선수가 이렇게 이뻐도 되나? 너 혹시 콩뚱땡이? 지금까지 명탐정 디스의 노빠구 디스 서효원 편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씨, 이쁜 여자 다음 주에도 반드시 찾는다. 난 명탐정이니까.